안녕하세요. 한국양성평등진흥원 성폭력 예방교육 강사 김현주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아동 청소년 성폭력 예방교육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. 자, 어떻게 이야기가 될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성폭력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요. 두 번째는 어떻게 성폭력이 이렇게 발생이 되는지 그 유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러한 성폭력을 우리가 어떻게 예방해야 될지 그 실천 방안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자, 성폭력 이야기 또는 성폭력 예방교육이라고 하면은 선생님들께서나 또는 일반인들 또 우리가 듣기에는 굉장히 무섭거나 또는 어렵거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. 자, 그에 대해서 오늘은 선생님들한테 조금 더 편안하게 그리고 정말 집중이 잘 될 수 있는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그 첫 번째 이야기가 바로 영화를 통해서 이야기를 나누